아, nice. Good 슛. 자, 골킥으로 한번 계속 이어갈게요. 자, nice. 자, 옐로팀 볼로 한번 계속 이어가겠습니다. 자, 화이팅 화이팅. Good 패스. Nice 패스. Good 슛. 자, 코너킥 한번 계속 이어갈게요. 플레이 플레이. Nice 키퍼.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Nice.
앞에 봐. 다 저기에요. 뒤에 돌립시다.
자, 계속해서 플레이할게요.
야, 반대.
아, nice.
야, 안으로 넣어야지 패스를.
자, 옐로팀 볼로 한번 계속 이어갈게요.
아, 오케이 오케이.
Nice 패스. Good touch. 플레이 플레이. Nice 수비. 플레이 플레이. Good 수비. 자, 마무리까지 good. Good 패스. Nice 팀. 아, 마무리까지 좋아요. Nice. 전환 good. Nice 터치.
야, 안 불었잖아, 안 불었잖아.
플레이 플레이. Good 수비. 자, 역습까지. 플레이 플레이. 아, nice 수비. 아, nice 패스. 자, 골킥으로 한번 계속 이어갈게요. 자, 양팀 다 화이팅 화이팅. Good 패스. 전환 good. 플레이 플레이. Nice.
자, 전환 좋습니다. 나이스 커트. 아, 수비 good. 자, 키퍼 한번 다음 번호로 교체할게요. 자, 계속해서 플레이하겠습니다. 플레이, good 수비. 자, 옐로우 팀 볼로 한번 이어할게요. 전환 good. Nice 터치. 자, 끝까지. 굿슛. 아, 나이스 골. 자, 마무리까지 좋습니다. 자, 계속해서 핑크팀 볼로 한번 이어할게요. 자, 플레이하겠습니다. 자, 핑크팀 화이팅 화이팅. 자, 아직 시간 많이 남았습니다. 나이스 패스. Good 패스. 굿슛. 마무리까지 좋습니다. 나이스 팀.
Nice nice. 잡아요 잡아요.
플레이 플레이. 나이스 키퍼 한 번 더. Nice. 자, 코너킥 한번 계속 이어할게요. 굿슛. 나이스. 자, 계속해서 플레이하겠습니다. 나이스 커트.
같이 해야지 같이 해야지 같이 해야지 같이 해야지.
나이스. 자, 골킥으로 한번 계속 이어할게요. 패스. 아, 나이스 커트. 자, 역습 3대1. 나이스 수비. 수비 good. 굿슛. 자, 코너킥 한번 계속 진행할게요. 자, 나이스. 자, 골킥으로 한번 계속 진행하겠습니다.
Nice D. 아, nice 골. 마무리 좋습니다. Nice nice nice. 자, 키퍼 한번 교체하면서 계속 이어갈게요. 자, 계속해서 yellow 팀 볼로 한번 플레이하겠습니다. 아, 핑크팀 볼로 한번 플레이하겠습니다. 자, 화이팅 화이팅. 자, 시간 많이 남았어요. Nice. 자, yellow 팀 볼로 한번 이어갈게요. Nice 터치. Good 패스. Nice 키퍼. 자, nice 비 nice 비 안 다치게. 자, 계속해서 플레이할게요.
뒤에 바로 받치고. 같이 바라보시고.
Good 수비. 플레이 플레이. 자, yellow 팀 볼로 한번 이어갈게요. Yellow 팀 볼로. 자, 플레이하겠습니다.
아, 이거 늦다.
패스. Nice.
심수가 좀 빠르면 좋겠는데.
Good 컷. 플레이 플레이.
야, 내려와야 되고. 간다. 오른발.
Nice 티. 슈팅까지 good. Nice 비. 한 번 더. 자, 골킥으로 한번 계속 이어갈게요. 아, nice nice. 괜찮아요. 자, yellow 팀 볼로 한번 계속 이어갈게요. 자, 플레이하겠습니다. Nice. 자, 코너킥으로 한번 계속 이어갈게요.
타이밍. 해, 됐다.
고성구.
됐다, 맞다.
슈 마무리까지 좋습니다.
됐고, 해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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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지.
플레이 안 다치게. 슈. 아, 마무리까지 good. Nice 골 nice 골.
자, 키퍼 한 번 더 교체하면서 계속 이어갈게요. 자, 계속해서 플레이하겠습니다. 자, 이제 쿼터 종료까지 1분 남았습니다. 1분. 패스. 나이스. 플레이 플레이.
아, 같이 가야지.
아, 나이스.
반대 비었네.
전원군.
리턴, 리턴, 리턴.
Good play. 아, 나이스 골. 자, 마무리까지 좋습니다.
야, 미안. 풋살아 적응이 안 된다. 미안. 핑계 좀 댈게.
자, 계속해서 핑크팀 볼로 한번 이어갈게요. 자, 플레이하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자, 화이팅 화이팅. 이제 쿼터 종료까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자, 나이스. 계속해서 핑크팀 마지막 공격 한번 이어갈게요.
자, 뒤에 거만 보시고, 뒤에 거만 보시고. 됐어.
자, 쿼터 종료하겠습니다.